여기는 실험하는 장소인데, 어, 조그마한 나무를 심어놓고 이제 소, 이게 최대한 빨리 자라게 할 수 있는 그런 테스트를 하는데, 이거를 테스트 하려면은 어, 봄에 심어야 돼. 이런 봄에 한 이월달 안에, 이월달 정도에. 그런데 나는 이게 지금 언제 심었지? 하, 여름에 심었거든요. 한 오월, 유월달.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실험이 안 되지. 원래 봄에 딱 심어 가지고 뿌리가 정착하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뭐지, 장마가 오고 이래 가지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이걸 테스트 하는 건데, 가을이 되면은 성장하는 게 아니고 이게 나무가 굵어지는 성장을 하거든요. 이게 키가 싹 자라는 성장을 안 하고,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실험이 안 되는데, 그 대신 이게 가을에 심으면 다음에 봄에 성장이 엄청 빨리 돼요. 그런 거는 있어. 봄에 심는 것보다 가을에 심으면 또 다음 해에 성장이 엄청나게 많이 한다고, 이거 봄부터. 이랬든 저랬든 실험은 실험이니까. 이게 왜 중요하냐면, 이 나무가 빨리 팍 커야, 커야 풀 같은 거에 대한 어떤 저항성이 생기거든요. 풀이 어느 정도 자도, 자라도 이게 뭐 아무 문제 없이 살거든. 근데 이게 지금 원래 성장 속도가 느린 나무라 가지고 이게 잘 안 크기는 안 크는데, 그래서 이게 근데 논 같은 데 심어 놓으면은 키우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이게 원래 성장이 빨리 되는 나무가 있고 성장이 잘 안 되는 나무가 있는데, 저기 저 나무는 성장이 엄청나게 잘 되는 나무예요. 그러니까 쟤들은 풀을 안 뽑아줘도 된다니까. 풀보다 더 빨리 자라니까. 이거는, 이거는 지금 안 크는 나무라 가지고 관리를 계속 해줘야 돼. 한 삼, 사 년 동안. 그래야 이게 이제 풀보다도 조금 키가 크거든요. 그, 키우기가 힘든 나무라, 한마디로 말하면. 근데 내가 왜 저 나무를 고집하느냐. 그, 그거는 내가 이제 큰 나무를 키우는 게 아니라 이제 조그만한, 뭐라 해야 되나, 반려나무 같은 그런 나무, 자기 사람 키만한 나무, 요런 걸 키우기 위해서 키우기 때문에. 야, 이 풀, 이 풀은 참 없애기가 힘들단 말이지. 아, 이걸 다 뽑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데.
헤헤. 지금이 한 삼십사 도 정도 돼요. 되는데 한번 나와봤어. 제일 더울 때. 이제 조금씩 시원해지기 시작하는 시간인데 한번 나와봤는데, 아, 이놈의 풀은 안 죽어. 이 정도만 커도 이제 이 정도만 큰 게 한 제 허벅지 정도 오는 나무인데, 이 정도만 커도 풀하고 싸워도 풀한테 이길 수 있는 정도의 크기 되거든. 요, 요 정도 되면 풀하고 같이 막 나는데, 그래도 얘들은 저항성이 생겨가지고 충분히 살 수 있어. 요거는 이제 고구마 테스트 중이고, 고구마가 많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모르겠다. 뭐 그냥 심어본 건데, 이게 아무, 아이씨, 물이, 물이 너무 말라붙네. 아, 물을 너무 조금 더. 이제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여기 있어야 돼. 좀 심어야 되는데 안 심고 있어. 아, 됐어. 땅에 심어야 되는데. 아, 흰 맨들레 심어놓은 거. 이거는 미니 백일홍 심어놓은 거 잘 활짝 돼가고 있나? 하, 이터 보니까 땅이 굳으면 이게 완전 돌처럼 변하니까 이게 하, 과연 살지 안 살지 모르겠어. 하, 참 흙이 좋아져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. 두리두바 올 때마다 아, 여기는 비교적 활착이 잘 됐네. 요 정도만 돼도 성공인데, 어린 나무를 심어 가지고 이게 이 나무는 지금 이 년 차 되는 건데 활착이 아주 잘 된 거예요. 이 정도면. 죽는 것도 많지만 논 땅에다가 이렇게 심어 가지고 이 정도 되면은 성공이야, 완전히. 이렇게만 돼도 성공이지. 그 논에 땅에 심을 때는 너무 뭐라 해야 되지, 큰 나무 심는 것보다도 작은 걸 나무 심어 가지고 키우는 게 더 유리해요. 이게 큰 나무는 잘 적응을 못 한다고. 이 어린 나무들은 그 환경에 또 적응을 잘해. 사람처럼. 사람도 외국에 나가면 어릴 때 나가면 적응을 잘 하잖아요. 어른 데에서 나가면 잘 적응을 못 하잖아. 그거와 똑같아. 희한하지. 이 애들은 이제 내년 되면 진짜 많이 큰, 큰 나무더라고. 삼 년, 삼 년 차 되면 이제 아주 크져, 커지뿐다고. 이 정도 활착만 돼도 충분, 충분하지. 이런 나무를 갖다가 여기다가 꽉 채워야 되는데, 일단 흙, 흙이, 흙부터 돼야 돼. 흙부터 되면은 이 넓은 땅에다가 그걸 다 채울 수 있다고. 왜냐면 이게 지금 자꾸 크고 또 번식을 하고 이러니까. 콩은, 콩은 이제 내 주력 상품은 아닌데, 이게 왜 이 땅을 만들기 위해서 심는 건데, 무성하기는 무성한데 이게 토종이라서 꽃이 많이 안 펴요. 꽃이 많이 펴야 이게 뭐라 해야 되지, 그 콩이 많이 나오는 거잖아. 아, 이제, 이제 흙이 안 보일 정도로 크기는 컸다, 야. 이제부터 꽃이 막 피기 시작하는데 이게 참 생각대로 잘 안 돼요. 풀도 나고, 아, 이놈의 풀은 없애도 없애도 계속 나온다니까. 풀한테 이길 수가 없어. 그리고 이 벌레가 먹는 거 봐라. 이게 새로 나온 순인데도 이거 있네, 벌레 한 마리 잡혔다. 요런 거, 요, 여기 나비 같은 것들이 날라와가지고 알을 까고 부화된 거거든요. 이런 애들이 다 끌어가 먹어.
지금은 좀 있으면 이제 또 노린재라는 게 와가지고 콩을 빨아먹고, 사람 이제 이게 뭐 뭐하라고 이런 거 하냐 뭐 이런 것도 좀 알아놔야 돼요. 사람들 자기가 먹는 음식들이 어떻게 키워지는지도 좀 알아놔야 좋지. 언제 꽃이 피고 어떻게 해서 수확이 되고, 그걸 한 일 년만 보면은 어, 우리 농촌에서요 어떻게 작물을 수확하고 키우고 하는 걸 알 수 있죠. 음. 아예 뭐 관심 없는 사람도 있겠지. 근데 자기가 먹는 음식은 관심을 가지는 게 훨씬 낫지, 안 가지는 것보다. 안 그래요? 이게 풀을 왜 뽑아줘야 되냐면, 풀을 뽑아줘야 햇빛도 잘 받고 바람도 잘 통해 가지고 훨씬 더 콩이, 콩이 많이 열리고 잘 자라요. 풀을 그대로 방치해 주면은 안 돼요. 지금은 풀이 자꾸 올라오는데 이거 다 뽑으려면 또 하, 이 더운데 어떻게 다 뽑냐 이거를. 그냥 한 번씩 오면서 이렇게 한 번씩 오면서 이렇게 콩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것만 뽑고. 근데 풀이 집에서 잘 뽑히지 않는다. 이게 쉽게 되는 게 한 개도 없다니까. 처음에는 이게 씨를 콩 알을 심잖아요. 이걸 콩 알을 심으면은 그게 이제 비가 와야지만 이게 부화, 그거가 되잖아. 뭐라지? 발화가 되잖아요. 그 발화가 되면 또 새들이 그걸 따버려. 아, 씨를 뿌렸을 때도 새들이 와가지고 주워 먹기도 하고, 그 새들에 대한 피해가 일차적으로 오거든. 그 발화를 겨우겨우 시켜. 시키면 이제 또 풀이 또 확 덮어버려. 하, 그러면 또 풀 제거를 해줘야 돼. 풀 제거는 이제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, 제초제를 뿌리는 방법도 있고, 풀 자체가 안 나는 약도 있어요. 발화가 잘 안 되는 거. 그거를 잘 하는 사람들은 잘 하는데 나는 아직 잘 못하고 그냥 뭐 따라 하는 정도밖에 안 되는데, 그런 걸 잘 하시는 분들이 농사를 잘 하는 거지. 현대 농사는, 현대 농사의 개념은 얼마나 농약과 비료를 잘 쓰느냐가 결정 짓는다고 보면 돼요. 옛날에는 그런 게 없었을 때는 얼마나 흙이 좋아가지고 흙을 잘 관리해 가지고 퇴비를 얼마나 잘하고 이런 게 있었다면, 지금은 농약과 비료의 시대라고 보면 되고, 농촌이 그걸 잘해야 이게 그 소득이 생기는 구조가 되어 버렸어요. 하, 나는 그냥 이 콩은 그냥 그냥 이 흙을 만들려고 하는 건데, 그 흙을 한 만들면서도 이제 콩을 생산해 가지고 어느 정도 소득을, 소득을 내는 건데, 소득이라고 해봐야 얼마가 안 돼요. 이거는. 이런 거를 갖다가 한 열 개 정도를 해야 돼. 큰 땅을. 그래야 소득이 생기고, 이거를 하면은 그 본전치기도 안 된다고 보면 되고, 이게 내가 하는 거는. 왜냐하면 내가 들어가는 노동력이 있기 때문에 노동력에 대한 가격밖에 안 나오니까 소득이라고 할 수 없죠. 그런데 그래도 하는 이유는 요 흙을 만들 때는 이런 콩과, 콩이 제일 낫다고 봐. 콩을 하면서 콩에서 나오는 그 다양한 콩 빼고는 다 흙으로 들어가거든. 콩 알만 빼고는. 이 전체가, 이 전체 콩잎, 콩대, 콩뿌리, 콩껍질 이런 게 다 흙으로 들어가요. 이 전부 다. 콩 알만 수확하는 거지. 그럼 흙이 이제 그걸 이제 자꾸 이렇게 넣고 하면서 이게 유기물의 어떤 밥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뭐 유기물이가 이게 뭐 하여튼 그렇게 돼 가지고 부식이 되고 썩고 하면서 흙이 조금씩 다양한 생명체가 사는 땅으로 만들어야 되는데, 그게 논 흙이 이렇게 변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. 내가 봤을 때 이거를 갖다가 한 오, 육 년은 해야, 해야 어느 정도 변할 것 같아요. 계속 이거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이러면서, 그리고 뭐 이 두더지 같은 것도 오고 지렁이도 오고 막 뱀도 오고 이러면서 흙이 살아있는 흙으로, 흙으로 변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흙이 부들부들해지거나 이게 물 빠짐도 잘 되고 이러면서 물 보존력도 좋아지고 이러면서 이제 밭흙이 되는데, 그걸 한, 한없이 기다릴 수는 없고, 그걸 자연에 맡겨 가지고 그대로 바-, 변하려면 그 한 십 년은 넘어야 되, 되지 않을까. 그 십 년 넘어보면 나는 뭐 노동, 내 노동력에, 노동력이 끝날 시간이 다 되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만드는 게 그게 핵심인데, 이걸 내년부터는 이제 이, 이거를 고를 딱 타가지고, 고를 타면은 좀 더 빨리 흙이 변한다고 봐야 돼. 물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는 시-, 게 더 빠르게 빠져나가고, 물이 이제 그 고랑의 그 윗부분은 물이, 물이 다 뭐라 해야 되지, 물을 항상 고여 있는 상태가 아니고 빠져나가기 때문에. 하, 여기도 오래 심었는데 조그마한 나무, 그 삽목을 해가지고 키운 나무가 심으면 이렇게 풀, 풀이 덮어버려. 풀이 덮어버리니까 성장을 잘 못하겠죠. 근데 풀은 이제 가을 되면 죽기는 죽어. 한 십일월 달쯤 되면 서리가 내려오라면, 그러면 이제 이 뭐지, 나무만 살아남는데, 이 풀에 대한, 풀이 이렇게 막 나가지고 그늘지게 했는데도 살아남는 나무가 있고 그냥 죽어버리는 나무가 있다고. 이 생명력이 좀 강한 나무들은 이런 풀과 함께 사, 사, 성장해요. 안 죽고. 그러면 이제 완전히 뒤덮어 보면 안 되겠지만 이 정도 뒤덮, 뒤덮여 있는 상태는 나무가 죽지 않고 사는 경우가 많다고. 이걸 제거를 몇 번 해줬는데 또 비 오고 나면 또 올라오고 이런다고. 왜냐하면 이게 나무가 작으니까, 나무가 확 커가지고 덮어버리 버리면 풀이 잘 안 나거든요. 그 뭐냐, 그 햇빛을 어두움, 그늘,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, 그늘이 생기면은 풀도 잘 안 나거든. 그 정도 빨리 케어하는 게 핵심이라. 저 나무들은, 저 나무는 이제 뭐 옮겨 심을 때가 됐어요. 너무 빡빡하게 되니까. 저 나무들은 풀, 풀을, 풀보다 성장이 빠르니까 그렇답니다. 이 참 보통에 이렇게 논에다가 나무를 심고 일하는 사람들은 흙을 그 이제 성토를 해가지고 하죠. 그냥 성토를 안 하고 그냥 논 흙 그대로 그대로 하기 때문에 조금 다른 방법이 있지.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. 주변 사람들은 다 안 된다고 하겠지. 안 되는 게 어딨노? 해보는 거지. 이게 시원할 때 와가지고 풀을 쭉쭉 뽑아주면 금방 뽑기는 뽑는데, 하, 이게 진짜 말이 풀 뽑기지. 아, 쉽지가 않아 이거. 요즘에 이 풀이 또 많이 뽑네. 아, 참. 음, 콩이 이제 새기기 시작하지. 이때 보면은 그게 막 돌아다녀. 그 뭐지? 한번 나올 때가 됐는데 해보면은 없네.